우리 둘 다 너무 이뻤어 그냥. 진짜로 너무 이뻐가지고 어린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 와 딱 태어나는 순간 아 너무 잘했다.
음,
낳길 잘했다. 너무 이쁘다. 잘 키워야지. 그리고 이뻤어 그냥. 뭐 다른 게 뭐 있어? 부모가 자식 그 어리던 내가 나이가 많던 내가 어리던 간에 내 품에서 힘들게 나왔는데 뭐 다른 게 어딨어? 그냥 이쁘지. 무조건 이쁘지.
음,
그리고 네가 나 뱃속에 성진이 품고 있을 때도 네 맨날 내 배 만지면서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것도 흐뭇하고 너는 근데 늘 행복했어 그냥.
응. 행복해 보였어? 음,
호기심도 많고 항상 어딜 가도 깔깔깔깔깔깔 이렇게 하니까 안 좋냐?
음.
그냥 늘 좋아 보이지?
맞아.
우리는? 그걸 보면서 우리도 행복한 거고. 제일 화나 보였을 때는 나는 다르게 그것보다도 네 물건을 성진이가 다 망쳐놨을 때, 아니면은 뭐 학교 숙제를 해가려고 했던데 근데 성진이가 막 이렇게 했다든가 아니면은 탑을 탁 무너뜨렸다든가 그때 네가 네 눈빛이 악마같이 변해.
아, 아, 응,
네가 그 봉투를 내밀었을 때가 있었어. 근데 그게 심리검사 표더라고.
응, 응.
그 학교에서 심리검사하는데 거기에 자살 지수가 되게 높게 나온 거야.
기억해, 맞아. 응,
그래서 그거를 길서 니네 아빠랑 같이 이걸 딱 보고 일단 내가 먼저 충격 먹고 아빠도 충격이었지.
응, 응, 응.
네가 갑자기 너도 알 거야 아마.
응.
사관 학원을 네가 등록을 하고 저러다 말겠지 했는데 네가 끝까지 하더라고.
음,
끝까지 하더라고 그냥. 거기서 아 제가 저런 면이 있나?
음,
진짜 잘하나? 아 저렇게 할 수 있을까?
음, 음,
진짜 쟤를 잘하는 건가?
음,
했을 때 그냥 기특하더라고. 되게 대단하게 느꼈고. 나의 자랑이지? 그냥 근데 나는 이게 네가 뭐가 엄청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너가 대단해.
음, 음,
대단한 것 같아.
음,
못해도 그냥 못해도 자랑이야 그냥.
음, 음.
네가 원하는 거를 못 해내도 그냥 우리 가족의 자랑일 것 같아.